그레이스교에서 진행하는 기독교 고전 매일 읽기 프로젝트 성 어거스틴의 고백록 제12권 무로부터의 창조, 질료와 형상 30장 해석의 기준. 이와 같은 여러 가지 해석 차이에도 불구하고 각각의 해석에는 어느 정도의 진리가 다 있으니 진리 자체로 하여금 그들 사이에서 일치를 가져오게 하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자비를 내리사 우리로 하여금 율법을 적절하게 사용하여 그 법, 계명의 목적인 순수한 사랑을 이행케 하소서. 그러므로 누가 나에게 묻기를 이 여러 가지 해석 중에서 어떤 것이 당신의 종 모세의 의도에 맞느냐고 한다면 나는 모릅니다라고 당신께 고백하는 말이 아닌 이상 구태여 고백적인 표현을 쓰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이 모든 견해에는 다 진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육적인 소박한 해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희망이 있는 당신의 어린 무리들이오니 오묘한 신비를 단순하게 여러 가지 표현으로 계시하시는 당신의 책의 말씀이 그들을 놀라게 마소서. 그러나 이 말씀 가운데 있는 진리의 뜻을 파악하고 전하는 우리들은 서로 사랑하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가 허망한 것을 추구하지 않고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다 함께 진리의 원천이 되신 우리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성령을 충만히 힘입고 이 성서를 기록한 당신의 종 모세를 존경하게 하소서. 그리고 모세가 당신의 계시를 받고 이 말씀을 기록할 때는 그의 의도는 우리가 진리의 빛에 인도되고 유익한 열매를 맺는 데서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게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31장 진리를 이해하는 정도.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모세가 의도한 것은 내가 생각한 대로이다 라고 하든지 혹은 다른 사람이 말하기를 그렇지 않다, 그가 의도한 것은 내가 생각한 대로이다 라고 주장한다면 나는 경건하게 다음과 같이 말하고 싶습니다. 이 두 사람 다 진리를 말하고 있다면 그 두 사람의 뜻을 모세가 의도한 바라고 생각하면 잘못일까? 만일 어떤 사람이 이 말씀 중에서 이 두 가지 뜻 이외에 제3의 뜻, 제4의 뜻을 찾아냈고 혹은 다른 사람이 그 말씀 중에서 또 다른 뜻을 발견했다고 할 때 모세가 이 모든 뜻을 다 의도하고 썼다고 생각하면 잘못이겠습니까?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모세, 즉 성서 기자에게 모든 사람들의 이해의 정도에 알맞게 기록하도록 하셨으니 각 사람이 그 말씀 중에서 여러 가지 진리를 여러모로 해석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마음속으로부터 굳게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만일 높은 권위를 가진 책을 쓰게 된다고 하면 하나의 일방적인 뜻이 명확히 드러나 다른 모든 해석들을 배제하도록 쓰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독자들이 내 책을 읽는 중에 내 말이 어떤 진리의 소리를 그들의 마음에 메아리쳐서 거기에서 누구든지 어떤 진리를 발견할 수 있도록 쓰겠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그러므로 나는 경솔하게 모세는 이런 재능을 당신의 손으로부터 받지 않았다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모세가 이 말씀을 쓸 때에 그 자신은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모든 진리, 우리가 발견할 수 없었던 진리, 혹은 아직도 발견하지 못했으나 발견할 수 있는 모든 진리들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32장 해석의 정신. 오 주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당신은 하나님이시므로 우리 인간처럼 혈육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혈육을 가지고 있으므로 통찰력이 부족하여 당신이 이 말씀을 통하여 후세의 독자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신 뜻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공평한 땅으로 인도하시는 당신의 선하신 영이 그것을 모르시겠습니까? 혹시 모세가 이 말씀을 쓸 때 다른 많은 뜻 중에서 다만 하나의 뜻을 마음에 두고 썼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당신의 영이 모를 리 없습니다. 만일 모세가 많은 뜻 중에서도 하나의 뜻을 마음에 두고 있었다고 한다면 그 하나의 뜻은 다른 많은 뜻보다 더 탁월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 주님, 그러나 모세가 알고 있었던 그 뜻이든지 아니면 당신이 원하시는 다른 뜻이 있으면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소서. 당신이 우리에게 당신의 종 모세에게 보여주신 그 뜻을 보여주시든지 혹은 이 말씀의 다른 뜻을 보여주시든지 간에 당신이 우리를 먹이시는 것은 틀림없으니 그릇된 해석이 우리를 속이지 말게 하소서. 오 내 주 하나님이여, 우리가 몇 마디의 말씀에 대하여 얼마나 많이, 정말 얼마나 많이 해석을 해왔는지 보시옵소서. 이런 식으로 쓴다면 내가 당신의 성서 전부에 대한 해석을 쓸 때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시간이 소요되겠습니까? 원하오니 이제 나로 하여금 당신의 말씀에 대하여 짤막하게 고백하게 하소서. 그리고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 탓으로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올 수 있지만 당신의 영감으로 나로 하여금 참되고 확실하며 좋은 하나의 의미, 즉 해석을 선택하게 하소서. 만일 내 해석이 당신의 종 모세가 의도한 것과 일치한다면 그것이 가장 옳고 좋은 것이므로 그것을 위해 노력하려는 것이 내 고백의 신앙입니다. 내가 혹시 이 목적을 이루지 못할지라도 당신의 진리가 모세에게 말씀하시려고 하신 것처럼 당신의 진리가 그의 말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시려고 하신 뜻을 나로 하여금 말하게 하소서.